그 한국을 대표해서 외교관을 그 다른 나라로 보낼 때요. 보통 예를 들어서 미국에 보냈을 때 한미라고 얘기를 하나요? 미한이라고 얘기를 하나요?
그러니까 외교관이 가서 얘기를 할 때 항상 미한이라고 하냐 한미라고 하냐.
네네. 한미라고 하냐.
글쎄요, 뭐
제가 마지막입니다. 총리님, 그 한국을 대표해서 외교관을 그 다른 나라로 보낼 때요. 보통 예를 들어서 미국에 보냈을 때 한미라고 얘기를 하나요? 미한이라고 얘기를 하나요? 관계가? 어, 국내에서든 외, 국외에서든. 네네.
그러니까 외교관이 가서 얘기를 할 때 항상 미한이라고 하냐 한미라고 하냐.
네네. 한미라고 하냐.
글쎄요, 뭐 미국에서는 뭐 한미라고 주로 하죠.
그렇죠. 제가 그 기사도 다 찾아보고 했는데 이런 경우에 자국이 중심이라고 합니다. 한미, 한중, 한일 이런 식으로.
뭐 미국 미국하고의 관계는 뭐 워낙 그 그런 거를 넘은 좋은 관계라 미국에서도 별로 그런 건 신경 안 쓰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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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제가 이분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그 지금 주일 대사로 나가 있는 박철희 대사 이야기인데요. 이분이 어, 세 번째 화면 보여주시겠어요? 구월 이십팔일 일본 도쿄에서 열린 한일 교류 축제 중에 이 대사께서 일본어로 인터뷰를 하면서 일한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이란 중요한 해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좋지 않았던 일한 관계가 이렇게 호전되었고 라며 한일이라는 그 용어 대신에 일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. 다음 자료 보여주시겠어요? 시월 칠일 날 일본 기자클럽 회견에서도요. 박 대사는 흔들리지 않은 일한 관계, 되돌아가지 않은 일한 관계, 역사가 일한 관계의 전부가 되면 모두가 손해, 뭐 이런 일한 표현을 서른일곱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했습니다. 다음 자료 보여주세요. 더 놀라운 건요. 박 대사가 이날 기자회견 중에 한일이란 표현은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고요. 한국, 미국, 일본 세 나라를 언급할 때도 한미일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일미한 이렇게 일본을 맨 앞에, 한국을 맨 뒤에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외교부 장관님은 이 소식 들으셨죠?
네.
예, 적절하다고 보십니까?
글쎄, 뭐 주재자로서 우호적인 제스처로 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우호적인 제스처라고 얘기하기에는 저는 도를 좀 넘었다라고 봅니다. 외교관의 언어, 외교관의 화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만큼 외교관이 하는 말 한마디, 화법 하나는 굉장히 중요하고 그 무게는 저보다 훨씬 더 외교부 장관께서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. 그런 면에서 지금 박, 이 주일 대사가 보여주는 이 언어와 행보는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부적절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런 경우에 이건 외교 관례에도 어긋나고 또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매우 굴종적이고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마땅히 징계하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 징계까지 할 사안은 아니고 본인이 이미 그 여론의 반응을 어, 알고 있으니까 뭐 깨닫는 것이 있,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
확실하게 매듭을 좀 지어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이미 매듭 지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 어떻게 매듭을 지었는지 저희 그 의원들한테 좀 자료로 보내주시겠습니까?
아니 뭐 그, 지금 상황이 그렇게 매듭이 지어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
아, 그럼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까? 본인이 알아서 반성하는 것으로 정리가.
뭐 이게 외교적으로 뭐 중대한 잘못을 저질렀다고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다.
아, 제가 그 주일 대사의 이런 언행과 화법이 어디서 나왔는가 보니까 아마 외교부 장관의 그 인식과 같은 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확인하는,
네.
그 뭐, 아니 뭐 의원님이 그렇게 판단하시면 할 수 없는 거죠.
정리하고 확인하는 매우 이례적인 그 외교부 장관의 태도라는.
네.
아니 저라면은 한, 한일이라고 얘기했을 텐데 박 대사의 입장에서 제가 그, 그걸 설명, 설명을 대신 해드리는 겁니다.
예, 제가 마이크가 안 나와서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만 제 입장에서 굉장히.